자, 다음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되어 있습니다. 자, 괄호 일 번입니다. 이 차 부등식이 주어지고 있고요. x제곱의 계수는 플러스입니다. 자, x제곱의 계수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접하고 있을 수도 있고 다음과 같이 두 점에서 만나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x축보다 위에 있거나 만나는 게 전부 다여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라는 것은 모든 실수가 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해가 모든 실수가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x축보다 위에 있거나 만나는 게 전부 다인 걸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요거랑 요거다라는 거죠. 자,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그려지려면 x축과의 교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근이 없어야 되지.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되겠고요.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그려지려면 x축과 접해야 되기 때문에 중근, 교점이 한 개니까 중근을 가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되겠습니다. 즉, 다음 이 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 그러니까 해가 모든 실수가 되려면 좌변에 있는 식을 가지고 판별식을 세웠을 때 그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판별식 세울 건데 x계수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입니다. 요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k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됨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 번입니다. 어, 일단 얘를 이 차 부등식이라고 단정 지으시면 일단 안 됩니다. x제곱의 계수가 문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k가 영이 안 된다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이 차 부등식이라고 단정 지으시면 안 돼요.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지. 언제? x제곱의 계수가 문자일 때 조심하셔야 된답니다. 자, 요거 좀 기억을 어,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 시험이, 본인 학교 시험이 조금 이제 어렵게 출제되는 학교라면은 에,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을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k가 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영이 안 될 수도 있죠. 만약에 k가 영이라면, k가 영이라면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보다 작다가 되고요. 요거 이제 넘기고 풀어주시게 되면 x의 범위가 이렇게 구해지게 되죠. 근데 얘가 모든 실수는 아니잖아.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예, x의 범위가 이렇게 구해졌어. 그러니까 k가 영일 때는 다음을 만족시키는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작은 것들이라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큰 거는 다음 부등식을 만족, 성립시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는 성립하는데 일부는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문제 제시한 조건을 만족하지 않게 되죠. 즉 k가 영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 k가 영이 아니면 얘는 이 차 부등식이 되는 게 맞죠. 그러면 영은 아닌데 그럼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그건 또 몰라요. 그러면 이 차는 확실하니까 그릴 수 있는 그래프를 한번 다 그려보시면 이렇게도 그려지겠지만 마이너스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도 그려집니다. 여섯 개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도 x축 아래에 있는 게 전부 다이려면 x축 아래 전부 다 있는 게 뭐야? 요건 안 돼요. 요거는 요거 점이 만나고 있기 때문에 요 점 하나 때문에 안 됩니다. 예, 이것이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그려지려면 k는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래야 위로 볼록하지. 그러면서 x축과 교점이 없으니까 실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즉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좌변에 있는 식을 가지고 판별식을 쓸 겁니다. x계수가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쓰도록 할게요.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입니다. 요게 이제 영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요. 케이제곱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커야 되네요. 인수분해 하셔야 되겠죠. 이 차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사랑 일이 나오는데 부등호 방향을 보시면서 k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일보다 커야 된다는 거죠. 근데 k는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예, k는 결국 마이너스 사보다 작아야만 다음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을 하게 된다는 거죠.